체육관 소속 권범, 포항권투체육관 소속 이재욱
이 직장인 권투대회 이제 어느덧 반이 지났어요, 벌써.
네, 그렇습니다.
선수는 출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들이 아무래도 예선을 거쳐서 올라온 결승 경기답게 선수들이 모두
그렇죠.
양 선수 출전하세요.
출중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선수가 정말 프로 경기만큼 치열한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청코너는 올라와 있고요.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홍코너 선수도 지금 준비하고, 네, 홍코너.
홍코너 포항체육관 소속 권범,
홍코너에는 포항체육관 선수의 권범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청코너 포항권투체육관 소속 이재욱.
네, 청코너에는 포항 권투체육관의 이재욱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같은 포항의 대결이에요.
그렇습니다. 또한 이 경기 또한 중량급 경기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82kg 이하. 네.
이 전 경기에 버금가는 또 육중한 또 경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같은 이제 지역이기 때문에 서로 보이지 않는 게 네, 그렇습니다.
또 자존심 대결이 또 있겠죠. 지금 이제 코치가 이렇게 바디 터치를 해주면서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있고요. 이게 서로 눈싸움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선을 제압해서 상대를 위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제1회전.
그렇죠. 네, 1라운드 심판의 시작과 함께 두 선수 경기에 들어갔습니다.
좋은 주먹 들어갔어요.
어우, 지금 시작부터 강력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홍코너의 권범 선수 원투가 상당히 깔끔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도 그렇고요.
아, 권범 선수 위빙도 상당히 좋고요.
예, 그렇죠. 네, 원투가 상당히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일단 심판이 잠깐.
스탠딩 다운을 주는 거죠. 좋은 주먹을 많이 허용을 했어요.
아, 그렇군요.
이제 생활체육이기 때문에 안전의 이유로 이런 식으로 좋은 주먹을 많이 허용하지 않는 경우도 중요합니다.
아, 또 이렇게 경험 있는 심판분의 또 재량과 역량을 볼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권범 선수 또 안면에 라이트 제대로 들어갔고요.
권범 선수 자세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두 선수를 다시 멀리 떨어뜨려 놓습니다.
지금
이 경기의 승자에게는 배진섭 경상북도 의회 의원님의 트로피 수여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권범 선수 원투가 상당히 좋거든요.
네.
네.
저희가 뭐 준비를 하고 시간이 금방 흘러가거든요.
그렇습니다.
어느덧 1라운드가 이렇게 빨리 끝나버렸습니다.
네. 권범 선수 지금 방금 한 것처럼 원투를 이제 자신 있게 더 던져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1라운드에서는 권범 선수의 원투, 그리고 이제 스탠딩 다운 한번 뺏어냈었죠.
네.
1라운드는 이제 권범 선수의 판정 승부로 일단 돌아갈 것 같고요. 아, 지금.
보면 권범 선수 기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하지만 2라운드 초반에는 네, 이재욱 선수가 좀 밀어붙이고 있는데 맞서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고요. 지금도 보면은 주먹들이 그쵸. 예, 주먹들이 다 좋은 주먹들이에요.
아, 굉장히 일단 소리가 좋습니다.
그쵸. 예. 예, 그쵸. 예.
아, 다시 한번 권범 선수의 레프트가 안면에 꽂히면서
경호체육관 소속 김세웅 선수, 청마체육관 소속 박호선 선수는 출전 준비하여 주시기
주먹들이 상당히 깔끔하고 좋은 주먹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referee가
바랍니다.
아, 하지만 스탠딩 다운을 선언했지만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프로 선수의 원투라고 할 정도로 권범 선수 주먹들이 상당히 좋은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바디에 콤비네이션 좋고요.
그렇죠. 지금도 레프트 좋은 거 좋았고요. 그렇죠. 지금도 그렇고요. 예. 그렇죠.
굉장히 좋은 콤비네이션을 보여주고 있는 권범 선수입니다.
경기를 끝낼 것 같은데요. 경기를 끝낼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일단 심판이
아, 예, 경기를 끝내는군요. 네. 네네.
이렇게 되면 권범 선수의 승리로 돌아가겠죠.
네, 그렇죠. 권범 선수가 이재욱 선수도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었는데 권범 선수의 기량이 조금 더 많이 뛰어나다고 보여집니다.
포항천마체육관 소속 양기현 선수, 부산 복싱체육관 소속 이민희 선수는 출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TKO 승리 되나요?
아, 이제 생활체육대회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식사가 있습니다.
경기는 권범 선수의 2라운드 KO 승리로.
네, 승리로. 오늘 그리고 또 이게 지역 인사분들 그리고 또 복싱 협회 관계자분들이 나오셔서.
홍코너.